안녕하세요. 콜라보엑스 미니부원장입니다. 오늘은 긴 머리 모발을 CS 컬펌을 할 건데요. 지금 모델분의 기장을 보고 모발 상태를 보고 레이어를 잡아 들어갈 건데, 지금 보시게 되면 모발 끝이 건조하세요. 그래서 이 건조한 부분은 과감히 커팅을 하고 CS 컬펌을 진행할게요. 커트는 전체적으로 one length 느낌의 베이스를 잡고요. 그 다음에 top 부분만 레이어를 조금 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헤어라인, 그리고 이게 페이스 라인을 따라서 레이어를 질감 처리를 조금 넉넉히 해줬어요. 이제 파마 들어갈게요. 네, 이제 약도포를 할 건데요. 지금 우리 고객님 모발에 따라서 two touch를 들어갈 거고요. 지금 약제는 시세이도 건강모, 손상모 1대1로 섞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단백질제 지금 도포해 놓은 상태로 이제 들어갈게요. 지금 two touch를 들어갈 건데요. 뿌리 볼륨을 위해서도 뿌리 조금 가까이 약도포를 진행할게요. 그리고 모발에 한 3cm, 5cm 정도 남겨두고 도포 들어갈게요. 모발 손상도에 따라서 약제 사용은, 약 비율은 적당히 해주시면 되세요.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아직 건강한 모발이기 때문에 저는 1대1로 섞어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조금 발림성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수분기 있는 상태에서 도포를 들어갈게요. 너무 건조한 모발에 도포를 하게 되면 약액이 갑자기 흡수가 돼서 모발이 금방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상모에는 이렇게 수분이 있는 상태로 도포해주세요. 네, 지금 신생모 부분은 지금 약도포를 했고요. 모발 끝부분과 앞머리 부분은 조금 이따가 진행할 건데, 지금 우리 모발의 건강 상태를 보고서는 전 자연 타임 5분 정도 후에 전체 밑에 머리와 앞머리 같이 도포할게요.
지금 자연타임 5분 됐고요. 테스트 보고 이제 연결할 건데 연결하기 전에 모발 끝쪽으로 수분을 충분히 적셔주세요. 수분을 충분히 머금은 상태에서 약도포를 해줘야 손상도 없이 매끈하게 윤기나는 perm을 할 수 있어요. 앞머리도 마찬가지로 해주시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들어갈게요. 전체적으로 들어가는데 아까 기존에 발랐던 모발과 새로 바르는 끝머리 연결까지 약액을 골고루 다시 도포할게요. 네, 모발이 연화가 조금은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모발을 많이 당겨지지 않게 가볍게 터치해 주시면 돼요. 빗질로 모발을 먼저 정돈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약액을 쭉 한 번에 쭉 연결해 주세요. 약은 소량만 써도 충분히 끝까지 도포하실 수 있어요. 약액이 뭉치지 않게 골고루 도포해 주세요. 전체적으로 약도포를 다 했고요. 이제 열 처리를 들어갈 거예요. 모발 상태를 보고 저는 열 처리 5분과 자연타임 5분을 보고 테스트를 볼게요. 이제 연화 보고 샴푸하고 나왔어요. 뿌리를 먼저 젤리펌으로 넣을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digitalperm, 로트 크기는 20호로 CS 컬펌이기 때문에 한 바퀴 반, 두 바퀴 반 믹스펌을 진행할게요. 뿌리 넣어야 되는 부분을 잘 두상에 맞게끔 보시고요. 필요한 부분만 쏙쏙 넣어주시면 돼요. 우리 모델분은 위에 top 부분은 약간 높은 편이어서 사이드 위주로 진행할게요. 처음 섹션은 1cm가 안 되게 로트 크기보다 조금 작게 진행해 주시고요. 다음에 약도포를 한 번 더 해주시고 팩으로 한 번 더, 다음에 뿌리에 받쳐주시고요. 반 바퀴 정도로만 롤링을 살짝 해주세요. 고정. 다음 단 진행할게요.
뿌리 넣는 뿌리펌은 요령껏 해주시면 돼요. 꼭 정확하게 어떻게 넣어라, 각도가 어떻다, 이런 공식이 어쨌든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고객님의 두상마다 다르고 모발 상태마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보면서 전문가분들이 재량껏 해주시면 되세요. 와인딩하고 한 번 더 뿌리를 같이 올려줄게요. 지금 뿌리펌 먼저 말아놨고요. 이제 digitalperm 들어갈 건데요. 여기 모발 각자 너무 숱 모량 많지 않게 잡아주시고요. 한 바퀴 반, 두 바퀴 반 믹스펌으로 winding 들어갈게요. 모량 많지 않게 적당히 잡아서요. 수분 한 30% 정도 주시고 winding 들어가시면 돼요. 모발 길이에 따라서 호수는 20호와 22호의 믹스로 해주시면 돼요. 저 22호. 자, 잔머리는 깨끗하게, 그리고 각도는 굳이 높게 안 들어도 상관없어요. 앞에 페이스 라인 모발은 빼놓고 전체적으로 winding하고 페이스 라인은 따로 들어갈게요.
여기도 22호로 들어갈게요. top 부분은 컬을 조금 더 탄력 있게 하기 위해서 20호 들어갔고요. 조금 헤어 라인과 face line은 자연스러운 컬을 원해서 22호로 좀 굵은 걸로 들어갈게요. 전체 winding 하고서는 이따가 프레스 작업을 진행할게요. 지금 전체 winding 다 했고요. Winding rod는 20호와 22호의 mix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적절히 한 바퀴 반과 두 바퀴 반을 섞어서 winding 했어요. 그리고 이제 열 처리를 들어갈 건데 열은 기본 타임 90도로 10분 먼저 들어갈게요. 네, 지금 방치 시간 끝나고요. Rod out 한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탱글탱글하게 살아있죠? 이 상태에서 곰 bending 자국만 살짝 프레스 작업해주고 중화 들어갈게요. 네, 지금 중화 들어갈 건데요. 뿌리 젤리펌, 이 뿌리펌 한 부분 먼저 중화를 잡아주세요. 중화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전체 도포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연 15분 있다가 마무리할게요. 네, 샴푸하고 나왔어요. 이제 에센스 발라서 건조할게요. 에센스 골고루 수분 에센스로 발라주시고요.
가볍게 털어서 건조할게요. 자, 자연스럽게 CS 컬이 완성됐고요. 털어 말린 다음에 컬의 탄력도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세요? CS 컬펌이 완성됐습니다. 사이드 조금 여성스러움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사이드 볼륨에 바람을 한번 쑥 넣어주세요. 그러면 입체감이 생기면서요, 볼륨감이 생겨서 여성스러움이 배가 될 수 있어요. 여기 바람이 이렇게 한 번씩만 주세요. 자, 완성됐습니다.